안녕하세요. 책 쓰는 인공지능 전문가 차석호 작가입니다. 차석호 작가와 함께하는 인공지능 이야기. 이번 시간은 제가 이런 얘기 한번 했잖아요. 에드박 이후의 컴퓨터와 지금 컴퓨터는 비슷하다, 구동하는 게. 그래서 왜 비슷한 근거를 음 제가 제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뭐 그런데 제가 뭐 에드박을 제가 보여드릴 수도 없기 때문에 뭐하고 제가 비교를 할 거냐. 윈도우 구십오가 들어간 컴퓨터 펜티엄이죠. 펜티엄이랑 지금 컴퓨터 윈도우 텐이랑 뭐 비교를 해볼 건데요. 뭐 제가 왜 이렇게 하냐 그러면 사실은 뭐 이팔육, 삼팔육, 사팔육보다는 윈도우 구십오가 지금과 같은 graphical user interface를 사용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윈도우 구십오랑 지금 거랑 자 비교를 해볼게요. 사실 윈도우 구십오하고 지금의 윈도우 텐 들어간 컴퓨터하고 외관적인 차이는 어떤 게 있죠? 디스켓, 뭐 초기에는 오 점 이오 인치짜리, 지금은 삼 점 오 인치짜리 들어가 있죠, 윈도우 구십오가. 그리고 씨디롬, 뭐 조금 뒤에 가서는 디브이디롬 이런 게 있었지만 지금은 이게 다 없어지고 유에스비 꽂는 게 있죠. 그리고 뭐 영상을 보려고 빔 프로젝터랑 연결시키면 예전에는 알지비 잭, 지금도 뭐 알지비 사용하지만 그리고 지금은 에이치디엠아이 이런 거 사용하잖아요. 사실 이런 거 달라진 거 빼고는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. 왜냐하면 이 윈도우 구십오의 메인보드, 지금 윈도우 텐 메인보드를 뜯어보면 똑같아요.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. 씨피유도 마찬가지예요. 왜 그러냐면 언론 기사를 보면 알 거예요. 뭐 연산 속도가 빨라졌다 이 얘기만 하지 뭐 인간처럼 생각하고 그런 거는 없어요. 연산 속도가 빨라지면 생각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결코 그 인간처럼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왜냐하면 씨피유 안에는 연산 장치가 있는데 연산 장치라는 게 사칙 연산, yes, no로 답하는 논리 연산 이거밖에 없어요. 윈도우 구십오랑 똑같아요. 씨피유 있고 보조기억장치 있고 주기억장치 있잖아요. 물론 그때 뭐 주기억장치는 킬로바이트, 램은 킬로바이트 뭐 그렇겠죠. 약간 메가바이트 이 정도로 갔겠지만 지금은 뭐 삼십이 기가까지 있더라고요. 네. 이게 좀 달라졌고요. 그거밖에 없어요.
물론 뭐 좀 프로그램이 응용 소프트웨어가 용량이 커졌다, 윈도우가 용량이 커졌다, 그거 빼고는 달라진 게 크게 없어요. 사실 이 윈도우 구십오부터 지금까지 윈도우 텐은 윈도우 구십오가 베이스예요. 거기서 좀 추가하고 추가하고 업그레이드를 시킨 거지 뭐 완전히 백 퍼센트 달라졌다 이건 아니에요. 제가 앞서 얘기했지만 인공지능을 구현하려면 이 폰 노이만 컴퓨터의 틀에서 벗어나야 된다. 핵심적인 게 yes나 no로 답하는 것 이외의 것을 처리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지 못한다. 사실 이것만 보더라도 컴퓨터의 틀은 크게 바뀌지 않은 거예요. 뭐 다른 사람들이 뭐 디스켓도 없어지고 씨디롬, 디브이디롬도 없어지는데 왜 달라지느냐. 그거 어떻게 컴퓨터 뜯어보신 분은 알 거예요. 케이블로 연결이 돼 있어요. 그거 빼면 똑같아요. 컴퓨터 메인보드가 뭐 씨피유 있고 이게 뒤에 뭐 유에스비 꽂는 게 좀 달라졌다 뿐이지 다 똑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의 인공지능은 영화에서 보거나 이런 인공지능과는 차이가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즉 지금 컴퓨터는 윈도우 구십오의 메인보드, 지금 윈도우 텐의 메인보드 뜯어보면 똑같아요. 이런 것만 보더라도 전혀 큰 틀에서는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영화에서 보는 뭐 생각하는 뭐 그런 인공지능은 나오지 않는다. 지금 현재 컴퓨터에서는. 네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